제가 어렸을 때 처음 구독한 어린이 신문이 만화가 많아서 재밌었습니다. 처음으로 만화를 읽는 것이었는데 제가 궁금하게 생각했던 것은 만화의 마지막 커트에 오른쪽 아래 구석에 모래주머니 같은 게 있고 거기에 계속이라고 쓴 것입니다. 그리고 그게 매번 등장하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저는 그래서 땅바닥에 놓여있는 이 계속이라는 모래주머니가 도대체 뭘까? 나중에 알게 된 게 다음 날 계속한다는 뜻이었습니다. 그게 오늘 설교와 무슨 상관이 있느냐? 아, 별로 없습니다. 다만 남의 세상에 자기 머리를 드러내는 사람이 마치 그 구석에 계속이라는 모래주머니처럼 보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우리 집에 없는 거라면, 그것이 필요하다면 남의 집에라도 가야 됩니다. 내게 없는 것이 필요하다면 남에게 꾸기라도 해야 됩니다. 그것은 부끄러운 일이 아닙니다. 내 문화권에서 찾을 수 없다면 남의 문화권에라도 가야 됩니다. 내 주변에 친구들, 가족들이 하지 않는 것이라도 필요하고 옳은 것이라면 나라도 해야 됩니다. 남편이 하려고 하지 않는다면 아내라도 해야 됩니다. 부모님이 예수 믿지 않았다면 자식이라도 믿기를 시작해야 됩니다. 진리를 모두가 한때에 함께 시작하는 것이 아니에요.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이라고 부르지만 아브라함의 시대에 모든 사람이 아브라함처럼 믿었던 것이 아니에요. 기독교 신앙이 이방인의 신앙으로 성장했지만 최초의 모든 이방인들이 수로보니게 여인처럼 고넬료처럼 함께 믿었던 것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대다수가 지금 믿지 않는다고, 이것이 대중의 인기를 끌지 못한다고, 믿는 사람들이 적다고 나도 안 믿어야 되는 것이 아니에요. 진리가 처음부터 내게로 찾아오기를 요구하면 안 됩니다. 왜 내게로 오지 않느냐라고 묻지 말고 진리가 있는 곳으로 찾아가는 것, 그것이 지혜로운 것이요.
그것이 겸손한 것이고 그것이 용감한 것입니다. 선구자적인 마인드는 처음부터 먼 옛날 강가에서 말 달리던 선구자처럼 멋지게 시작하지 않고 구차하게 시작합니다. 정약용이 붓 속에 목화씨를 숨겨서 가지고 왔던 것처럼. 왜 그렇습니까? 필요하기 때문에, 나라가 필요로 하기 때문에, 우리나라에 없기 때문에 숨겨서 가지고 들어온 것이 선구자의 역할을 한 것처럼 오늘 본문에 나오는 수로보니게 여인은 선구자의, 헬라 여인 중에는 최초로 예수님의 구원을 경험했기 때문에. 그러나 그렇게 된 경위는 구차했습니다. 창피한 일로, 부끄러운 일로 자기 딸이 흉악하게 귀신 들렸다는 일 때문에 최초의 헬라인으로 예수님을 찾아오게 되었는데, 그러나 그 여성은 신앙적인 선구자의, 어느 누구도 예수님을 알기 이전에 헬라인으로서는 처음으로 예수님이 누구인지를 알고 예수님과 대화하고 예수님에게 응답을 받고 예수님에게 문제 해결을 받았어요. 최초의 이방인으로 예수님의 능력을 경험했습니다. 남의 집에 구원이 없, 있다면 머리라도 들이밀어야 됩니다. 우리 집에 없으니까 나는 구차하게 남의 집에 가지 않겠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아무 도움을 받을 수 없습니다. 왜 사람들은 자기 문화권을 한계로 삼으려고 하는지 도대체 알 수가 없습니다. 그야말로 내 나라가 내게 해준 게 뭐가 있다고 그 안에만 안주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지, 왜 진리든 개인의 발전이든 신앙을 찾아가는 것에 대해서 자신의 문화권을 한계로 국한시키려고 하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것이 기회주의라고 생각을 하는 것입니까? 의리가 없는 것이라고 생각하는 것입니까? 절개가 없는 것이라고 생각하는 것입니까? 창피하다고 생각하는 것입니까?
내 나라와 내가 알던 직장과 내가 익숙한 전통에 구원이 없다면, 그렇다면 구원이 있는 곳으로 찾아갈 수 있는 결단이 필요하고 용기가 필요하고, 여러분, 그것은 찾아와 주기 전에 찾아가는 것이 옳습니다. 이 세상에서 위로를 찾을 수가 없다면 위로가 어디 있는지를 구해야 됩니다. 세월호 사건 후에 제가 의아하게 생각한 것은 국민이 국가에 위로를 구하는 것처럼 보이더라는 것입니다. 마치 하나님께 위로를 구하는 것처럼 제 눈에 보였습니다. 원래 국가의 의무는 국민의 생명, 자유, 행복 추구권을 보장해 보호해 주는 것에서 끝나는 것인데, 세월호 사건에서 제가 본 것은 국민의 다수가 그 이상을 요구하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저는 나만 이런 생각을 하나 궁금하게 생각했는데, 에밀 더카임이라는 사회학자의 이론을 접하고 의문이 풀렸습니다. 에밀 더카임은 백 년도 더 오래전의 인물입니다. 그는 사회학의 아버지라고 불리는 사람입니다. 더카임은 사회주의, 아, 자본주의 사회의 구성원들이 왜 행복하지 않은가를 연구했습니다. 그는 자본주의 사회의 다음과 같은 성격이 구성원을 불행하게 만든다고 규정했습니다. 첫 번째는 개인주의. 개인주의란 말은 실패의 책임이 개인에게 있다는 말이. 두 번째는 높아진 기대감, 더 잘 살 수 있으리라는 기대감이 높아지면서 상대적인 박탈감이 많아졌다고 했습니다. 세 번째는 증가한 자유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 자유란 내 멋대로 살 수 있는 자유를 뜻하는 것이 아니고 내가 뭘 하든 남들이 상관하지 않는다라는 뜻이.
그리고 네 번째는 현대인의 신앙의 상실이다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고 교회를 다니지 않게 되면서 위로받을 데가 없게 되었다고 말했습니다. 더카임은 신앙인이 아니었지만 신앙을 떠난 현대인에게 신앙이 줄 수 있었던 것과 같은 위로가 필요하다고 말한 인물이에요. 그래서 그는 사람은 좀 더 따뜻한 이념을 필요로 한다고 주장을 하고 위로받을 곳이 필요하다고 말했어요. 백 년 전에 사회학자가 말한 것인데 그것이 지금 대한민국에서 실현되고 있습니다. 국민이 행복하지 못합니다. 뭔가 따뜻한 위로를 바라는데 문제는 국가가 그것을 제공할 수 없다는 사실이. 정치인, 국가 지도자, 국민이 뽑아주었다고 해서 그들이 위로를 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정치 영역이 아닌 그것은 심리적인 것이요 신앙적인 것이기 때문에 국가가 신앙적인 역할을 해주기를 기대할 수 없습니다. 역설적인 사실은 국민이 국가에게 위로받기를 원하고 누군가가 따뜻한 말해주기를 바라지만 정작 본인들은 이웃에게 따뜻한 이웃이 돼주느냐 하면 그렇지 않다는 데에 있습니다. 사랑받기는 원하지만 사랑할 의사가 없어요. 위로받기 원하지만 남의 아픔에 대해서 알지 못합니다. 역설적인 것입니다. 이웃이라는 것은 요즘에 누가 새로 이사와서 떡을 돌리면 필요 없어요 라고 말하는 것이 추세인데 어떻게 국가가 따뜻한 공동체가 되기를 요구한다는 말인지. 하나님만이 주실 수 있는 것을 사람에게 기대한다고 밖에는 말할 수 없습니다. 세상에서 방황할 때 난 주님을 몰랐네, 내 맘대로 고집하며 온갖 죄를 저질렀네. 많은 사람 찾아와서 내 친구가 되어도 병든 몸과 상한 마음 위로받지 못했다오. 사람에게 위로를 받을 수 없어요. 모든 위로는 위에서 내려오는 것입니다.
위로를 받아본 사람이 위로를 전해줄 수는 있지만 그 위로는 위에서 받는 것입니다. 예수여, 이 죄인을 불쌍히 여겨주소서. 의지할 것 없는 이 몸 위로받기 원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신앙의 시작이에요. 우리는 개종이란 말을 별로 쓰지 않습니다. 회심이라든가 뭐 구원이라든가 거듭남이라는 말을 쓰지. 그러나 안 믿던 사람이 믿는 것은 개종이에요. 비기독교인이었던 사람이 기독교인 되는 것을 개종이라고 부릅니다. 문제는 많은 사람들이 개종하는 것을 어렵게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그들이 기독교가 무엇을 믿는지를 모르기 때문에 개종이 힘든 게 아니에요. 기독교의 가르침을 거절하기 때문에 개종하기 힘든 것이 아니에요. 대다수의 사람들이 알아요. 예수님이 무엇을 가르쳤는지, 교회가 무엇을 가르치는지, 그것이 얼마나 설득력이 있는지 모르는 게 아닌데, 그럼에도 개종하기 힘든 이유는 내 집을 떠나기를 꺼리기 때문, 내가 알던 세상 떠나는 것을 어려워하기 때문입니다. 남의 집에 들어가는 것처럼 생각하고 지금까지 알던 익숙한 것과 결별해야 되는 것에 대하여 용기를 느끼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남의 집에 머리를 들이밀 수 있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자존심을 따질 때가 아니에요. 가진 게 있고 자존심을 말할 수 있는 것이지. 궁극적으로 가진 것이 없다면 자존심이 밥을 먹여줍니까? 자존심이 구원해주지 못합니다. 자존심이 나를 도와주지 못합니다. 내가 눈을 들어 산을 보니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꼬? 그 질문을 할 수 있는 것이 신앙의 시작이에요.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꼬? Where does my help come from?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꼬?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그러니까 합리적인 결정이죠. 내 도움이 어디서 올꼬? 내가 스스로 도울 수 없다면 도와줄 수 있는 분을 찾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수로보니게 여인이 어머니이기 때문에 더 쉬웠을까? 아버지는 오지 않았는데, 남편이 오지 않았어. 여자가 왔어. 여자가 더 신앙을 갖기가 쉬워서 그러느냐? 여자가 더 절박한 느낌을 갖기 때문이냐? 그렇게 말할 수 없습니다. 유일한 설명은 그만큼 자식을 사랑했기 때문에, 자식을 사랑해서 자식이 낫기를 바랬기 때문에 자신의 자존심이든 이질감이든 불편함이든 그것을 극복하고 나을 수 있다면, 구원받을 수 있다면 내가 무엇이든지 감당할 수 있다는 결단에서 온 것입니다. 여러분, 여자가 약하다고 누가 말합니까? 여자가 약한 게 아니에요. 정말 약한 건 남자들이에요. 미련한 존재는 남자들이에요. 쓸데없는 일에 객기를 부리지 정말로 중요한 용단을 내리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자기 자존심 때문에, 전통 때문에. 우리 부모님이 교회를 안 다니셨는데 내가 어떻게 다닐 수 있으랴. 쓸데없는 생각. 나는 원래 무슨 무슨 종교 집안인데 이제 와서 어떻게 기독교를 믿을 수 있느냐. 내가 과거에 다녔던 직장이 뭐 이런 종교인데 이제 와서 내가 그게 밥 먹여주는 게 아니에요. 처음부터 믿은 사람은 아무도 없어. 다 도중에 들었고 들을 기회를 얻었고 믿을 기회를 얻어서 신앙인이 된 것입니다. 베드로가 처음부터 예수님의 제자였던 게 아니에요. 예수님이 도중에 베드로를 만나주시고 그의 배에 타셔서 깊은 곳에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이 경험을 통해서 베드로가 그 나이에 예수님이 누군가를 알게 되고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 사람 낚는 어부가 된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처음부터 예수 믿은 게 아니에요. 그는 기독교의 적대적이었어요.
교회를 핍박했어요. 그런데 다메섹으로 가는 도중에 예수님이 그에게 나타나 사울아 사울아 어찌하여 네가 나를 핍박하느냐? 사울은 지금까지 기독교를 핍박했지 예수님을 핍박했다고 생각하지 않았는데 예수님은 신앙을 핍박하는 것과 교회를 핍박하는 것이 당신을 핍박하는 것이라고 여기셨습니다. 그래서 교회를 핍박하던 바울이 변하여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가 된 것입니다. 어느 누구도 처음부터 믿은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다 도중에 믿을 기회를 얻게 된 것입니다. 이상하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 내가 이제껏 틀렸다는 말이냐? 그런 생각하면 안 됩니다. 그런 과정을 통하여 믿음을 얻기에 필요한 시간이었던 모양이구나. 그런 과정이 필요했던 모양이구나. 그것을 통하여 하나님이 나를 준비시키셨던 모양이구나. 이렇게 생각을 해야지. 그럼 이제껏 내가 틀렸다는 말이요? 내가 잘못 살았다는 말이요? 그런 식으로 생각하는 것은 못된 생각입니다. 그건 마치 내가 애초부터 의롭지 않았다면 이제 와서 의로움을 추구하지 않겠다라는 말과 같은 것인데, 사람이 어떻게 처음부터 다 옳고 맞고 의로울수록 기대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므로 이것은 겸손, 겸손. 이 수로보니게 여인이 평범한 삶을 살았더라면 굳이 남의 문화권에 가서 불편함을 감수하고 남에게 구차한 말을 하려고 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남에게 도움을 청하는 것처럼 어려운 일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이 여성의 아픔의 경험이 믿음을 갖는 계기가 되었어요. 믿음을 갖는 계기. 어느 누구도 어느 날 성경을 평범하게 읽다가 아, 나 이제 예수 믿어야 되겠네, 이렇게 하는 사람은 드물고, 뭔가 아픔의 경험을 통해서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꼬? 그러면서 이전에 생각하지 않던 생각을 하고 그것이 계기가 됩니다. 내가 이제껏 알던 세상, 알던 것, 내가 말하던 것, 가르치던 것, 익숙한 것, 좋아하던 것, 친한 것, 그런데 거기에 위로가 없었다면 미련을 갖지 말고 바깥을 찾아봐야 됩니다. 미련이란 말은 깨끗이 잊지 못하고 끌리는 데가 남아있는 마음을 뜻합니다. 이미 예수님을 믿은 후에도 미련이 남아있는 사람들이 있죠. 깨끗이 잊지 못했어요. 끌리는 데가 남아있어요. 미련을 버려야 됩니다. 수로보니게 여인처럼 해답이 있는 곳을 전적으로 찾아가야 됩니다. 그냥 관심을 갖는 데서 끝나면 안 돼. 자기의 몸으로 찾아가야 돼. 이 여인처럼 예수님이 정당한 면접의 기회를 주신 게 아니에요. 예. 들어오시지요. 앉으시오. 무슨 문제가 있으신가요? 물어본 게 아니에요. 그냥 예수님이 지나갈 때 옆에서 소리 질렀어요. 사람들이 귀찮다고 내쫓으라 그랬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그 여성의 말을 들으셨어요. 아, 여러분, 우리는 그래도 내가 사회적인 지위가 있는데 당연히 나를 정식으로 초청해서 응접실에 앉아서 차라도 대접을 하고 정중하게 물어보도 믿을까 말까 한데, 만약에 우리가 그럴 때까지 기다린다면 결코 예수님을 만날 기회를 얻지 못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의 나라는 쳐들어가는 사람 몫이라고 했어요. 예, 삭개오처럼 뽕나무 위에 올라간 사람, 바디매오처럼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외친 사람, 수로보니게 여인처럼 옳소이다마는 개들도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왜 이 모든 사례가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까? 믿음의 표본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그들이 위대해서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게 아니고 믿음의 표본이 되기 때문에 오늘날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가 있기 때문입니다. 예, 우리도 믿음을 갖게 되는 계기가 그와 같습니다.
당시에는 절박했지만 그것을 통하여 놀라운 은혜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계신 곳으로 간 후에는 뒤를 돌아보면 안 됩니다. 할렐루야. 기도하십시다.